여러분, 오늘 알려드릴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하루 만에 눈가 라인과 주름이 옅어지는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침에 평소처럼 세안만 했는데도 마치 로션을 듬뿍 바른 듯 피부에 자연스러운 윤기가 돌고 하루 종일 촉촉함이 유지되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나요?
Goal is to ensure you feel heard and receive the best possible care.
사실 이 방법은 제가 병원에서도 일부분들에게만 조용히 안내해드리던 방식입니다. 곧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저는 박민호, 칠십삼 세입니다. 강남에서 사십 년 동안 피부과를 운영하며 다양한 피부 고민을 지켜보고 도움을 드려왔습니다. 어제 동창회에 참석했는데 재미있는 반응이 있었어요.
Goal is to ensure you feel heard and receive the best possible care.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 저를 보자마자 깜짝 놀라며 "야, 민호야, 요즘 콜라텍 다니냐? 얼굴이 탄력이 있네" 라고 하더군요. 제가 콜라텍 대신 닭발을 먹는다라고 농담하니 다들 웃었지만 그 자리에서 한 친구가 속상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요즘은 거울 보는 게 힘들어. 얼마 전 손주 칠순 잔치에서 가족 사진을 찍는데 나도 모르게 뒤로 숨게 되더라. 예쁜 손주 옆에서 내가 너무 늙어 보이는 것 같았어. 저는 그 친구 손을 잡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Goal is to ensure you feel heard and receive the best possible care.
나는 특별한 거 안 했어. 레이저도, 주사도, 비싼 화장품도 아니야. 그냥 집에서 있는 걸로 세안했을 뿐이야. 이 친구들은 믿기 어렵다는 듯 서로 눈을 마주보며 의아해했죠. 하지만 그 세안 방법 안에는 제가 사십 년 동안 숨겨왔던 핵심 관리 비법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세 가지를 모두 공개할 텐데 특히 세 번째 비법이 피부 나이가 되돌아갔다고 많은 분들이 놀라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혹시 지금도 그게 말이 되나 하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Goal is to ensure you feel heard and receive the best possible care.
제 친구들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하지만 제가 은퇴한 후 우연히 찾게 된 특별한 방법이 있고 그 원리가 명확히 있습니다. 오늘 설명을 들으시면 한 달 기준 화장품 비용 이십만 원은 충분히 줄이실 수 있을 거예요. 무엇보다 아침마다 거울 보는 시간이 훨씬 즐거워질 겁니다. 영상이 이미 도움이 되고 있다면 잠시 엄지손가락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무료이니 눌러두시면 앞으로도 더 실용적인 피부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채널 문구가 필요한 위치, 시대 초월 건강, 여러분은 하루에 세안을 몇 번 하시나요? 아침 저녁 두 번 꼼꼼하게 하신다면 육 위, 아침에만 한 번 하신다면 빌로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습관에 맞춘 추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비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총 세 가지이며 마지막 비법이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어제 동창회에서도 세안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친구들은 각자 자신이 하는 방법이 최고라며 말하더군요. 나는 아침 저녁으로 거품 많이 내서 깨끗하게 두 번 씻어.
아니야, 클렌징 오일 먼저 하고 폼으로 또 닦아야 하는 거지. 선크림 잔여물이 남으면 안 좋다더라. 각질 제거가 필수야. 난 일주일에 두 번 스크럽 쓰는데 확실히 맑아져. 난 때밀이 수건으로 주기적으로 살살 밀어. 각질 정리해야 화장품도 잘 먹지. 각자 자신의 방식이 맞다고 설명하며 이야기가 길어지길래 제가 듣다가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제가 친구들에게 말했습니다. 얘들아, 그렇게 세안하면 피부가 오히려 더 빠르게 노화돼.
Goal is to ensure you feel heard and receive the best possible care.
겉보기엔 깨끗해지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손상이 훨씬 커. 그러자 친구들이 물었습니다. 깨끗이 씻는 게 왜 나빠? 그럼 넌 어떻게 세안하는데? 우리 피부는 얇은 비닐처럼 연약합니다. 문지르고 반복해서 자극하면 쉽게 미세한 상처와 손상이 생깁니다. 맨손으로 설거지를 오래 하면 손에 습진이 생기는 것처럼 얼굴도 같은 원리입니다. 이런 강한 세안은 피부의 천연 보호막인 산성막을 벗겨내는 행동이며 산성막이 손상되면 피부는 세균에 취약해지고 수분을 빠르게 잃습니다. 클렌징 오일 이중 세안이 피부 배신자가 되는 이유. 많은 분들이 화장을 완벽히 지워야 한다는 생각에 클렌징 오일, 폼 클렌징 이 과정을 매일 반복합니다. 하지만 얼굴 피부는 잘 가꿔놓은 정원과 같습니다. 그 위를 덮고 있는 얇은 보호막은 수분을 지켜주고 유해한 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합니다. 그런데 이중 세안을 매일 반복하는 것은 마치 정원 전체를 보호하던 울타리를 매일 뽑아내는 것과 같습니다. 보호막이 사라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일. 피부가 심하게 건조해짐. 피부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천연 보습 인자와 기름막이 제거되면 비싼 크림을 발라도 속건조가 지속되고 세안 후 건조한 논바닥처럼 피부가 갈라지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이. 피부가 쉽게 뒤집힌 피부 위에는 나쁜 균을 막아주는 유익균이 존재합니다. 강한 세정력으로 이 유익균까지 제거되면 피부는 외부 자극에 취약해집니다. 그 결과 작은 먼지, 바람에도 벌칙이 올라오고 이유 없이 가렵거나 좁쌀 트러블이 생기기 쉽습니다. 삼. 주름이 더 깊어짐. 건조하고 예민해진 피부는 탄력을 잃습니다. 수분을 잃은 포도가 건포도로 변하듯 피부도 빠르게 탄력을 잃어 잔주름이 깊어지고 없던 주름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Goal is to ensure you feel heard and receive the best possible care.
이제 왜 클렌징 오일과 이중 세안이 피부에 불리한지 이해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다음에서 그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에서 미처 말하지 못했던 이야기. 피부의 진짜 친구 꿀세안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은 이겁니다. 선생님, 어떤 비싼 크림 쓰세요? 하지만 실제로 중요한 건 화장품이 아니라 세안 방법입니다. 피부과 수익의 상당수는 시술과 고가 화장품 프로그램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은퇴 후 삼 년 동안 환자분들을 추적해보니 고가 관리를 받은 경우와 생활 습관만 개선한 경우의 피부 상태 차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피부 전문의들도 공통적으로 말합니다. 좋은 피부의 팔십 퍼센트는 생활 습관이 결정한다. 병원에는 한 달에 많아야 이, 삼 번 가지만 세안은 하루 두 번, 한 달이면 예순 번입니다. 결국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이 피부를 결정합니다. 주방에 있는 뛰어난 천연 보습제 꿀. 오 년 전 팔십 대 할머니 환자분이 오셨는데 피부가 놀라울 만큼 건강했습니다. 비결을 여쭤보니 사십 년째 꿀로 세수해요 라고 하시더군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과학적으로 분석해보니 놀라운 결과가 있었습니다. 꿀은 자기 무게의 스무 배 이상의 수분을 끌어당기는 천연 보습제입니다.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병원 항산화 크림 가격을 생각해보면 꿀 한 스푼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꿀 세안 방법과 피부 변화. 꿀 세안은 매우 간단합니다. 준비부터 마무리까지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Goal is to ensure you feel heard and receive the best possible care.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가볍게 적십니다. 뜨거운 물은 금물, 꿀을 소량 손바닥에 덜어 얇게 펴 바릅니다. 양이 많을 필요 없고 숟가락 끝에 묻을 정도면 충분합니다. 양치하는 동안 약 삼 분 기다립니다. 이 시간이 꿀이 피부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시간입니다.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헹굽니다. 문지르지 말고 손으로 물을 떠 얼굴에 가볍게 끼얹는 방식으로 약 십 회 반복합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단순하지만 효과가 큽니다. 화장품 회사에서 이런 정보를 알려주지 않는 이유는 수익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삼 주 후 피부 변화. 이 간단한 방법을 삼 주 동안 꾸준히 실천하면 놀라운 변화가 나타납니다. 일 주차 세안 후 피부가 당기지 않는 느낌이 생깁니다. 처음 며칠은 큰 차이를 느끼기 어렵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 세수 후 당김이 확연히 줄어듭니다. 이 주차 거울을 보면 피부가 촉촉해 보이고 아침에 일어나도 번들거림 없이 편안합니다. 특히 코 옆과 눈가 주변이 한층 편안해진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삼 주차 피부가 확실히 부드러워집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 매끈함이 느껴지고 화장도 더 잘 먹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다음 단계에서 제가 사십 년 피부과 의사로서도 놀란 피부 나이를 되돌리는 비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두 번째 비법, 코코넛 오일 올인원 클렌즈. 이제 저녁 시간입니다.
온종일 쌓인 화장, 선크림, 노폐물을 깨끗이 제거하면서 동시에 주름 관리까지 가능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코넛 오일의 효능. 단순한 기름이 아닙니다. 열대 지방에서는 오랫동안 별표 별표 생명의 나무 별표 별표라 불리며 피부 건강에 활용되어 왔습니다.
Goal is to ensure you feel heard and receive the best possible care.
과학적으로 코코넛 오일에는 라우르산이 풍부합니다. 피부의 해로운 세균을 억제하고 트러블을 방지하며 피부 보호막을 강화합니다. 또한 비타민 이가 풍부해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피부 재생을 돕습니다. 덕분에 건조한 실내 환경에서도 피부 당김이 줄어듭니다. 사용 방법. 손 씻기, 깨끗한 손으로 시작합니다. 더러운 손으로 얼굴을 만지는 것은 피부에 독을 바르는 것과 같습니다. 오일 준비, 숟가락 끝 정도로 소량을 덜어 손바닥에서 녹입니다. 양이 많다고 효과가 커지는 것이 아니며 적당량만 사용합니다. 얼굴 마사지, 볼, 코, 턱 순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힘을 주지 않고 화장이 녹는 것을 느끼면서 살살 문지릅니다. 파운데이션이 우유처럼 녹는 것이 정상입니다. 닦아내기, 티슈나 화장솜으로 한 번만 가볍게 스치듯 닦습니다. 문지르면 안 됩니다. 헹굼, 미지근한 물로 십 회 정도 부드럽게 끼얹으며 씻습니다. 찬물이나 뜨거운 물은 피하고 미지근한 물이 가장 적합합니다. 경고. 지성 피부나 코코넛 오일 잔여가 걱정된다면 순한 약산성 세안제나 비누를 이용해 손으로 거품 내어 부드럽게 헹궈도 됩니다. 이 방법으로 유분과 노폐물을 깨끗이 제거할 수 있습니다. 코코넛 오일, 얼굴을 넘어 온몸 관리. 코코넛 오일은 단순히 화장 지우기에만 쓰는 것이 아닙니다. 환자분들께 저는 항상 별표 별표 얼굴부터 발끝까지 사용할 수 있는 천연 보약 별표 별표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천연 아이크림 대용. 눈가 피부는 얼굴에서 가장 얇고 피지선이 적어 먼저 노화가 시작됩니다.
Goal is to ensure you feel heard and receive the best possible care.
비싼 아이크림 대신 자기 전 약지에 오일을 묻혀 눈가에 가볍게 두드려주세요. 문지르지 않고 톡톡 두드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목과 팔자 주름 관리. 목주름, 나이를 가장 먼저 드러내는 부위는 목입니다. 코코넛 오일을 손바닥에 펴고 쇄골에서 턱 방향으로 부드럽게 쓸어 올리듯 마사지하면 깊은 목주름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팔자주름, 입꼬리에서 코 옆으로 손가락에 코코넛 오일을 묻혀 부드럽게 올려 마사지합니다. 매일 밤 삼 분 정도 꾸준히 실행하면 주름 형성을 늦출 수 있습니다. 바디 케어 건조 부위 관리, 팔꿈치, 무릎, 발뒤꿈치 등 건조한 부위에도 코코넛 오일을 발라주세요. 샤워 후 물기가 조금 남아있을 때 바르면 피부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끈적임 없이 보습, 코코넛 오일이 끈적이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알로에 겔과 섞어 사용하면 잔여감 없이 온몸 보습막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여행 시에도 작은 용기에 담아 간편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 비법 식초 세안. 드디어 피부 광채와 기미 개선에 효과적인 마지막 비법, 식초 세안입니다. 처음에는 식초로 세수하면 피부가 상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학적으로 분석해보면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피부는 약산성 상태일 때 가장 건강합니다. 세안 후 알칼리성으로 변한 피부를 식초가 산성 균형으로 되돌려줍니다. 또한 사과 식초에 포함된 아세트산과 젖산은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 피부결을 매끄럽게 합니다. 따라서 세안 후에도 피부가 촉촉하고 화장이 잘 받습니다. 식초 세안 방법. 미온수에 식초 한 스푼을 섞습니다. 식초를 너무 많이 넣으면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Goal is to ensure you feel heard and receive the best possible care.
얼굴에 십 초에서 삼 분 정도 부드럽게 끼얹으며 헹굽니다. 마지막으로 부드러운 수건으로 톡톡 두드려 물기를 제거합니다. 삼 주 후 변화. 일 주차 세안 후 당김이 줄어들고 산성 균형이 회복되면서 건조함이 눈에 띄게 감소합니다. 이 주차 피부가 매끄럽고 부드러워집니다. 묵은 각질이 정리되면서 화장이 잘 받는 피부로 변합니다. 삼 주차 피부톤이 맑아지고 기미가 옅어지며 자연광을 반사해 얼굴에 자연스러운 광채가 나타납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꿀, 코코넛 오일, 식초 세안 세 가지 방법만으로도 충분히 피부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습관 네 가지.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배운 방법의 효과를 유지하기 위해 피부과 의사로서 반드시 피해야 할 습관 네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이 습관만 개선해도 피부 나이를 오 년은 되돌릴 수 있습니다. 뜨거운 물 세안, 피부의 천연 기름막을 파괴하고 모세혈관을 확장시켜 붉은 기미를 유발합니다. 미지근한 물 사용이 필수입니다. 세안제 과다 사용, 외출하지 않았다면 아침 세안은 미온수만으로 가볍게 헹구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세안제 사용은 피부 장벽 손상으로 건조와 예민함을 유발합니다. 과도한 각질 제거, 스크럽제 등 물리적 각질 제거제를 매일 사용하면 피부가 얇아지고 민감해집니다. 강하게 문지르기, 세안이나 마사지 시 손으로 세게 문지르면 보호막이 손상되고 주름과 자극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 네 가지 습관만 피해도 지금까지 배운 비법의 효과가 유지되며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각질과 기미 관리. 각질은 피부의 자연 보호막이므로 자극적인 방법보다는 식초 세안처럼 부드럽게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Goal is to ensure you feel heard and receive the best possible care.
기미 부위를 강하게 문지르거나 만지는 습관은 오히려 색소를 진하게 만들고 번지게 할 수 있습니다. 기미는 피부 속 멜라닌 색소 문제이므로 문지르지 않고 꿀 세안이나 식초 세안으로 피부결을 관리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피부 나이를 되돌리는 내부관리 피부 보약 삼총사. 많은 분들이 질문합니다.
피부는 바르는 것이 중요한데 먹는 걸로 피부가 좋아질 수 있나요? 좋은 화장품도 몸속 환경이 건강하지 않으면 충분한 효과를 발휘하지 못합니다. 겉뿐만 아니라 속부터 관리하는 것이 진짜 동안의 비결입니다. 폐 건강과 피부. 피부가 건조하고 탄력이 없는 경우 폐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폐는 우리 몸에 산소를 공급하며 폐 기능이 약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피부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이 전달되지 않습니다. 한의학에서는 피부를 오장육부의 거울로 봅니다. 피부 문제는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몸속 장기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폐가 건강해야 피부가 윤택하고 촉촉해집니다. 피부 보약 삼총사 닭발 콜라겐 공급. 닭발에는 피부를 지탱하는 콜라겐이 풍부해 피부 구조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의학에서는 닭발이 기를 보충하고 허약한 몸을 강화하는 효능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야식 대신 피부 보약으로 닭발을 즐기면 좋습니다. 보쌈과 수육. 단백질과 비타민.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드는 것이 문제인데 피부 역시 단백질로 이루어진 큰 장기입니다. 보쌈과 수육은 피부세포와 근육을 강화하는 영양 공급원으로 한의학에서도 피부와 몸을 보하는 음식으로 봅니다. 이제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대신 오늘부터 보쌈 한 점으로 피부와 몸을 챙길 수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 오메가 삼 공급. 고등어, 연어, 삼치 등에는 오메가 삼가 풍부합니다. 오메가 삼는 피부 속 염증을 억제하고 수분 증발을 막아 촉촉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부가 자주 붉어지거나 가려운 분들에게도 효과적입니다. 기미와 광채를 위한 식습관. 기미는 피부 속 멜라닌 색소 문제이지만 몸속 관리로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 귤, 딸기, 키위, 피망, 브로콜리 등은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를 맑게 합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 블루베리, 토마토, 견과류 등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피부 노화와 기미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마치 피부 속에서 자연스러운 광을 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폐 건강을 돕는 음식. 한의학적 관점에서 피부는 폐가 주관합니다. 따라서 폐를 건강하게 하는 음식과 습관이 피부 윤기와 탄력 회복에 직결됩니다. 폐 건강과 흰색 음식. 폐가 건강해야 피부가 윤택해집니다. 폐를 튼튼하게 돕는 음식으로는 무, 배, 도라지, 마늘 등이 있습니다. 기침이나 가래가 잦은 분들에게도 좋으며 피부가 겉에서부터 촉촉해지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동안을 만드는 최고의 보약. 숙면. 가장 중요한 피부 보약은 잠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피부 세포 재생이 활발해집니다. 반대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면 피부가 푸석하고 칙칙해집니다.
따라서 오늘부터 바르는 관리, 먹는 관리, 숙면을 함께 실천하면 피부뿐 아니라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특별한 주의 사항. 잠시 멈춰야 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효과적이지만 피부 상태는 개인차가 있습니다. 피부가 따갑거나 붉어지는 경우, 특히 식초 세안이나 꿀 세안을 처음 시도할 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며칠간 지속되면 잠시 중단하고 물로만 세안하세요. 민감성 피부라면 모든 비법을 한꺼번에 시작하지 말고 한 가지씩 일주일 간격으로 시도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첫 주는 꿀 세안만, 다음 주는 코코넛 오일 클렌징 추가. 비법을 너무 자주, 과도하게 시도하면 오히려 피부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진짜 동안의 비결입니다. 결론. 꾸준함과 작은 습관이 만든 변화. 오늘 소개한 꿀 세안, 코코넛 오일, 식초 세안 세 가지 방법, 절대 하면 안 되는 습관 네 가지, 그리고 피부 보약 삼총사만 지켜도 비싼 화장품이나 시술 없이 충분히 젊어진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피부 관리는 단순한 외모 관리가 아니라 하루를 곱게 살아내자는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아침에 꿀 세안, 밤에 코코넛 오일 마사지 시간을 통해 나는 충분히 아름답고 소중하다라고 스스로를 다독이는 신성한 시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비싼 화장품과 시술이 인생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작은 습관과 꾸준함, 나 자신을 아끼는 마음이 인생을 바꿉니다. 시청자 참여. 오늘 알려드린 방법 중 어떤 것부터 시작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꿀 세안, 코코넛 오일, 식초 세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 주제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직접 확인 후 준비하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